안녕하세요. 브이 무비 채널 시청자 여러분. 아, 인천상륙작전 영화로 인사드리게 되는 이정재입니다.
인천 상륙작전에서는 좀 육체적으로 힘들고 터프한 그런 환경이었나요?
부상이 좀 많았어요. 얼굴에 화상도 좀 입었고요. 손목 인대가 찢어져 가지고요. 그래서 두 달 동안 깁스했었고 손가락 인대가 끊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석 달 깁스했어요.
괜찮으신가요?
아니요, 뭐 썩 괜찮지는 않아요. 네, 많이 힘들어요.
어, 조금 체력이 떨어진다 이런 거 느끼실 때도 있으세요?
떨어지죠. 그리고 이제 회복도 잘 안 되고. <laughs>
리암 니슨하고 하루 동안 촬영하셨다고 들었는데
네. 원래는 시나리오에 없었어요. 뭐 그래서 아이디어를 뭐 이리 짜내고 저리 짜내고 막 하다가 결국에 약간 좀 비슷하게 풀 수 있는 어떤 아이디어가 탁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제 만들었죠.
어. 음.
국내 많은 배우분들도 그런 그 느낌을 이제 끊어지지가 않게 계속 몰입을 하시거든요. 어, 그분도 역시 굉장히 자기 캐릭터에 몰두하려고 노력을 어마어마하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모습이 굉장히 좀 너무 보기 좋았어요. 좀 착한 사람 <laughs> 역할 좀 해보고 싶었어요. 워낙에 관객분들에게 이제 <laughs> 안 좋은 영향을 드린 것 같아서 빨리 좀 벗어나고 싶어서
네. 음. 뭔가 좀 집대성한 캐릭터 같은 느낌도 들었었거든요.
배신만 뺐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<laughs>
막 주변에서 예전에는 막 어, 이정재다 막 이러다가
어, 왜 그랬어요? 막 몇 번 그런 경험을 당하니까 예. 박남철 동무. 인천은 우리가 가갔어.
딩동댕동과 땡을 해주시면 됩니다.
시간이 흘러도 나의 잘생김은 잃고 싶지 않다.
오! 맞다는 하는 건가요?
예.
<laughs> 잘생김하면 또 연관 검색어 이정재 씨를 표현하는 키워드 중에 정말 강렬한 하나인데요.
차 타고 오면서 김밥을 먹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빨에 김밥이 낀 줄 알았어요, 진짜로. 그래서, 그래서 손이 이렇게 올라간 거였었는데 잘생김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그때 한 이 초 정도 이게 무슨 말씀이시지? <laughs> 무슨 말이지? 하다가 이제 혼자서 이제 막 빵 터진 거였죠.
어, 그래도 기분은 좋으시죠?
그쵸. <laughs> 이정재라는 배우가 조금 더 친숙한 어떤 그런 배우가 된 것 같기는 해요. 제가 뭐 이제 버거 광고를 <laughs> 찍는데 까는 그 종이가 있잖아요. 네. 거기 이제 제 얼굴이 있는데 제 얼굴에다가 막 케찹을 막 그려가지고 뭐 수염도 달았다가 눈썹도 <laughs> 그렸다가 뭐 막 뭐 그러는 모습을 보고 처음엔 제가 좀 당황했어요.
어.
근데 어 그게 저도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한동안 저도 그거 체크하는 게 <laughs> 일이었는데, 아, 이제 솔직히 우성 씨가 지겨울 때도 있다.
오.
<laughs>
오.
정우성 씨 자체가 워낙에 이, 이 뚝배기에 <laughs> 오래 끓이는 장맛 같아가지고 이제 그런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. 아니요, 뭐 그런 특별한 어떤 장르나 어떤 소재 혹은 이제 뭐 캐릭터까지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해봤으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건 사실 이제는 없는 것 같고요. 누군가가 <laughs> 좀 제발 좀 잘 좀 좋은 프로젝트를 제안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린 낮은 침투의 정보를 얻는다. 자, 시켜만 주자.
바로 떠오르는 걸 단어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제리,
제리요? 제 닉네임인데.
미술관, 음, 게릴라 데이트, 아티스트.
취미? <laughs> 취미? 컴퍼니? <laughs> 네, 그 약간 좀 그런 의식이 좀 있어요. 그, 어, 꽤 고상한 척하네? 라는 그런 의식, 그 시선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캐릭터를 만났을 때 대입해보는 그런 경우들이 그래도 꽤 있어요. 게릴라 데이트 측이든 저쪽에서 먼저 제안을 하든 <laughs> 제가 먼저 제안을 하든 게릴라 데이트는 항상 양쪽에서 제안을 하는 어떤 그런 그렇게 됐어요. 예. 재밌으니까 또 느껴보고 싶으니까 또 장소에 따라서 또 다 틀려요. 근데 게릴라 데이트 측에서는 장소를 항상 또 <laughs> 바꿔줘요.
간혹가다 제가 팬분들이랑 만날 수 있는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태면은 조금 저도 좀 움츠려드는 거는 아직도 있어요. 하다못해 뭐 세수 안 하고 뭐 그냥 갑자기 막 뛰쳐나왔다든가 이렇게 차려입고 나온 것 같지 않다라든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 때는 약간 조금 움츠려지는 게 조금 아직도 있기는 해요. 요새는 또 그 셀카로 이제 바꿔서 찍으면은 웬만하게 또 이렇게 <laughs> 각도를 이렇게 찾아가지고 옷은 또 잘 안 보이게 <laughs> 또 머리가 뭐 부시시한 건 또 이렇게 제가 되게 잘 끊어가지고 팬분들이 이제 사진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아, 무조건 셀카입니다. <laughs> 내가 카메라, 내가 사진기를 빼서 거의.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맞춰가지고
그래서 팬분들에게도 더 좋을 것 같아요. 셀카를 이렇게 찍자고 하시면.
어머 셀카요 막 이러시는데 나의 숨은 의도는 <laughs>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.
아, 이제.
아직도 그 전까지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?
어...
아, 막 너무 좋아요 막 이렇게 했었을 때 저 사람 왜 이렇게 오버하지? 뭐 이렇게 그러실 때도 좀 더러 있으셨고, 그래 그러면 나는 어떻게 보여드려야지 팬분들이 오해가 없으실까? 뭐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좀 멋스럽게 좀 도도하게 뭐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또 제 마음이 또 그러시지 않아요. 또 잘 해드리고 싶고 잘 보여드리고 싶고 하는 그런 또 그런 마음이 좀 있거든요. 지금은 뭐 그냥 <laughs> 좀 더 편안하게.
원칙 같은 게 혹시 있으신가요?
약간 좀 막연한 얘기기는 한데요. 이제 끊임없이 이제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하는 거가 사실은 당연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, 모든 전문 직업이 다 가지고 있, 있는 어떤 그런 과제이자 뭐 끝까지 놓치지 말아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기는 해요. 그러니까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 거죠. 뭐 이 정도면 됐겠지라는 거를 제 마음이 벌써 먹는 순간 관객들은 벌써 탁 아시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제 몸을 좀 계속 애달게 하는, 네, 그런 작업을 계속 해야 되겠죠. 네, 오늘 뭐 여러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은 <laughs> 즐거우셨을까 하는 또 생각이 또 들면서 못다한 얘기를 다시 또 <laughs> 출연을 제안을 주시던지 제가 오히려 제안을 해드려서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만나 뵙는 시간이 빨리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제가 제안, 저희가 또 제안.
그리고 영화 인천상륙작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